자, 먼저 오늘 결승전에 오르는 선수들의 라인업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시훈, 강지훈, 서호연, 최한결, 한지율, 이유래, 박시훈, 공지우, 최건, 손민호, 문강민, 이호빈, 이재빈, 양성모, 주선우 선수고요. 그리고 남영훈 감독이 팀을 이끌고 있습니다. 이어서 배재중학교의 선수들입니다. 송성담, 이준희, 박주찬, 정승혁, 이민규, 표범, 서지환, 김도휘, 안성우, 오시진, 박상준, 염찬혁, 이찬빈, 변정인, 이준혁 선수고요. 그리고 박원호 감독이 팀을 이끌고 있습니다. 킥오프와 함께 양팀의 경기 출발했습니다. 화면 왼쪽에 배재중학교의 선수들, 오른쪽에 서울대 사대부중학교의 선수들이 위치를 잡았습니다. 계속 틈을 발견해 보려는 움직임이 이어지고 있고요. 스크럼 실시, 볼 투입, 일단 뒤로 빼내고 있습니다. 확실히 박주원 선수가 힘있게 한번 밀고 들어가 봤는데요. 태클에 걸립니다. 라인아웃. 자, 이제 어떻게 공격을 펼칠 수 있을지 서울대 사대부 중학교의 공격인데요. 하프웨이 라인 쪽에서 뒤로 빼냈습니다. 어호, 자, 마지막 순간에 태클에 걸렸습니다. 트라이 성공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 경기의 첫 득점은 서울대 사대부 중의 트라이로 기록이 됐습니다. 높은 라인으로 압박을 하고 있는 배재중학교. 자, 곧바로 전진, 앞쪽으로 달려갑니다. 박주환. 볼 소유권을 계속해서 지켜보려다 오히려 상대에게 공격권을 내줬고 뚫어냅니다. 자, 종성담 골라인 부근까지 접근을 하고 있는 배재중학교. 자, 럭이 형성되면서 패스 연결. 이번에 왼쪽 진영까지 넘어왔습니다. 아직 트라이가 선언 안 됐고요. 골라인 부근에서 아직 뚫어내지 못하고 있는 배재중학교입니다. 자, 필사적으로 막아내면서 볼 탈취해내고 있는 서울대 사대부중학교. 배재중학교도 지금 필사적으로 득점을 노려봤는데 라인아웃 과정에서 볼싸움이 이어집니다. 넘어지면서 이야기를 밝혔던 박원호 감독과 남영훈 감독이었습니다.
다른 패스 플레이 계속 오른쪽 공간을 열어보고 있는데요. 이호빈. 자, 양팀 선수들이 달려들면서 볼 경합 곧바로 럭을 통해서 막아줬고요. 최건. 자, 그리고 김시훈 잡았습니다. 김시훈! 골라인 부근까지 접근을 했는데, 자, 직접 달리면서 어느덧 골문 앞까지 접근을 했습니다. 태클! 아하! 또 한 번의 트라이. 자, 이렇게 서울대 사대부 중학교가 오늘 경기 두 번째 트라이를 해냈습니다. 필사적으로 이 스크럼에서 볼을 빼냈고요. 자, 이번 공격 기회 상당히 중요합니다. 아래쪽 태클 잡혔습니다. 서울 사대부 중은 이대로 전반전을 마칠 준비를 하고 있고요. 자, 뚫어냈어요. 달려갑니다. 오시진! 오시진! 어우, 네. 자, 태클 이겨내고 트라이 성공입니다. 자, 이렇게 전반전 배재중학교가 오늘 경기 자신들의 첫 트라이를 해내면서 저희는 잠시 뒤에 돌아와서 양팀의 후반전 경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진도입니다. 결승전에서는 무승부로 경기가 종료될 시점에는 이 연장전, 서든 데스 매치로 이어지게 되는데, 자, 과연 이 남아있는 20분에 어떤 결과를 양팀이 받아들게 될지 후반전 경기 출발했습니다. 천천히 볼을 끌어안고 있고요. 빠져나와 보고 있습니다. 넘어집니다. 터치라인 부근에서 앞쪽으로 뚫고 나옵니다. 오시진 과정에서 휘슬이 불립니다. 오, 턴오버네요. 자, 지금 이러면 공격권이 서울 사대부중 쪽으로 또 한번 넘어오게 됐습니다. 자, 지금 이 분위기 살려가면서 오른쪽으로 빠르게 빼냈습니다. 달려가는 공지우. 자, 그리고 강지훈 연결고리가 되어줍니다. 달려갑니다. 좌측에서 볼 경합이 치열하게 벌어졌고 뚫어냅니다. 달려갑니다. 박시훈. 자, 박시훈 넘겨줬고요. 김시훈 트라이입니다. 놓친 볼을 낚아채고 있는 서울 사대부 중학교. 지금도 김시훈 선수가 이끌어봅니다. 본인들의 진영에서 자, 지금은 힘으로 밀어붙였는데요. 서지원 선수의 태클 이후에 좀 후방으로 물러날 수밖에 없었던 서울 사대부 중학교. 좌측과 중앙 지역에서 접전으로 이어지고 있는 상대와의 싸움. 자, 빈틈 공략, 낮은 태클 피해내면서 달려갑니다. 박시훈 하프웨이 라인 지나서 전방으로 달려갑니다. 트라이를 향해 달려가고요. 최한결 넘겼습니다. 이호빈의 트라이.
오우, 네, 김시훈의 태클. 자, 강지훈이 연결해주면서 10m 라인 넘어섰고요. 마지막까지 뚫어내면서 달려갑니다. 문강민의 트라이입니다. 좋은 위치에서 킥 성공이었습니다. 김시훈 선수의 컨버전 골. 루즈 볼을 따내면서 자, 공격 기회예요. 달려갑니다. 오시진 마지막 순간의 태클. 어느덧 골라인 부근까지 접근을 해보고 있습니다. 자, 한지율 따라가보는 김도희. 마지막 순간까지 태클 벗겨내면서 좋은 위치를 잡아놓습니다. 자, 이렇게 다시 한번 트라이 만들어 놓았던 한지율의 트라이였기 때문에 자, 지금은 컨버전 골 성공입니다. 자, 이제는 물러설 시간이 없습니다. 최대한 전진을 빠르게 만들어줘야 하는 배재중학교. 점수 차이가 많이 벌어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어느 정도의 승리는 직감하고 있는 서울 사대부 중학교고요. 네! 경기 끝났습니다. 최종 스코어 32대 5였습니다. 제39회 충무기 전국 럭비 선수권대회. 자, 이번 대회에서 결승전 결국 우승을 차지하는 승리의 주인공 바로 서울 사대부 중학교였습니다.